강아지 이동가방 추천 인기 상품. 딩동펫 반려동물 블랙라벨 이동가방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이 가방은 패브릭 재질로 만들어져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실내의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 적합합니다. 특히 일단 디자인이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사이즈도 소형견부터 중형견까지 알맞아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동가방의 디자인은 세련되고 깔끔하여 어떤 의상에도 잘 어울리며 블랙과 그레이 두 가지 색상 옵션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또한 메쉬 소재 덕분에 통기성이 우수해 여름철에도 반려동물이 쾌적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손잡이는 장시간 외출 시 부담을 덜어주며 내부에는 안전고리가 있어 반려동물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가격대도 합리적이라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세척이 용이한 점도 살림꾼에게는 매우 유용하네요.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난펫 강아지 포대기 슬링백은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패브릭 재질로 부드럽고 가벼워서 강아지를 편안하게 안고 다닐 수 있답니다. 최대 삼 점 오 킬로그램의 반려견을 수용할 수 있어요. 실내외 모두 사용 가능하니 산책이나 쇼핑할 때 딱 좋죠. 슬링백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요. 조절 가능한 스트랩 덕분에 착용감도 뛰어나고 손이 자유로워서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또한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 강아지와 함께 외출하다 보면 먼지가 묻기 마련이니까요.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제품이라 강아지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펫츠랜드 반려동물 스너그 슬링백 플러스 이너 쿠션 세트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패브릭 재질로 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편안해 보이며 최대 오 킬로그램까지 수용할 수 있어 소형견에게 적합합니다. 가방의 구조는 일 단으로 간단하지만 내부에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어 간식이나 배변 봉투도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얼굴을 내밀 수 있는 옆 지퍼가 있어 강아지가 바깥을 구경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이너 쿠션도 포함되어 있어 강아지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만 무게가 조금 있는 편이라 장시간 들고 다니기에는 체력 소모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이동할 때 편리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슬링백으로 추천드립니다. 실내외 겸용이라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